안녕하세요. 말많은동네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요새 핫한 주제인 최저임금에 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왜 최저시급이 아니라 최저임금일까요? 분명히 제가 알바하던 때는 최저임금이 아니라 최저시급이라 불렀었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최근에 최저임금이 화두로 떠오른 이유는 지난 4월 초에 최저임금이 1차 회의 이후에 5월에 2차부터 시작해서 6월에 3차부터 8차까지 치열한 공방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냐? 내년 9620원으로 확정이 됐어요. 아, 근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저는 최저임금이 4320원일 때 처음으로 알바를 했습니다. 당시 제가 알바를 하던 가게에서는 3개월은 수습기간이라 3,800원만 주고 이후에 4,320원으로 올려준다고 했는데 저는 당시엔 굉장히 좋았어요. 처음으로 내 힘으로 벌어본 돈이기도 하고 돈이 없어서 친구랑 놀기도 힘들 때 시간당 3,800원도 너무 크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당시에 야간 편의점은 3,000원 초반? 아니면 딱 3,000원 정도 받고 일했던 기억도 있어요. 지금이야 뭐 난리 나겠지만 그때는 최저임금을 주는 곳이 많지 않았어요. 그게 근데 불합리하냐? 저는 당연히 아니라고 봅니다. 직업엔 귀천이 없다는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일의 강도는 힘듦과 쉬움이 나뉠 수 있죠. 막말로 같은 돈 준다는데 택배 상하차 할래? 편의점 할래? 당연히 편의점을 고르겠죠. 이번 소상공인 연합회에서는 최저임금을 구분 적용해달라고 신청을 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4차 회의에서 부결됐습니다. 노동계의 주장을 들어보면 최저임금이라는 제도 자체가 저임금 노동자의 생활을 보장한다. 그래서 구분 적용은 취지를 형해화한다 라고 주장을 했고, 구분 적용을 시작하면 오히려 최저임금을 낮추는 행위가 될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앞서 제가 말한 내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구분 적용에 찬성하는 사람이고, 좀 더 과격하게 들어가 보면 최저임금 자체를 폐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일이 쉬우면 돈을 덜 받는다가 맞지. 일이 쉬워도 이만큼은 보장해줄게. 대체 무슨 생각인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니, 내가 돈을 더 벌고 싶으면 좀 더 힘든 일, 남들이 하기 싫은 일을 하면 되고, 나는 돈은 좀 적어도 되니까 편하게 일하고 싶으면 남들이 하고 싶어 하는 일, 쉬운 일 찾아서 하면 돼요. 근데 제가 지금 말하는 게 직업을 그렇게 가지라는 말이 절대 아니에요. 직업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맞지. 최저임금에 제일 타격이 가는 곳이 어디일까요? 회사일까요? 자영업자일까요? 당연히 알바를 쓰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죠. 아무리 중소기업이라도 2022년에 최저임금 주는 기업은 많지는 않아요. 근데 만약 내가 거기에 지원을 해서 들어갔다면 내가 그거에 만족을 한 건데 대체 그게 뭐가 문제냐 이 말입니다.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최근에 이런 기사 보신 적 있으세요? 알바 구하기 어렵다는 사장님 푸념. 진짜였다. 공고 32% 늘 때 지원자는 줄어. 코로나가 많이 감소하고 가게가 문을 열면서 일할 사람을 찾으려고 하는데 알바 공고를 올려도 면접을 보러 오는 사람이 없다고 해요. 손님 못 받아요. 일할 사람 없어서. 사라진 알바 어디로 갔나? 일단 첫 번째 이유로는 노동 수요가 폭증해서 그렇죠. 코로나가 많이 감소를 하면서 가게가 얘도 열고 얘도 열었어. 모든 가게가 다 노동자를 뽑고 있으니까 공급에 비해 수요가 너무 큰 상황이고, 두 번째 이유로는 플랫폼 노동시장의 급격한 성장이에요. 뭐 예를 들면 배달원이나 디지털 노마드 같은 비대면 업종이 있죠. 당장 내가 가게에서 일해야 되는 건 정해진 시간에 딱딱 맞춰서 일을 해야 되는 반면에 돈 더 벌고 싶으면 더 일하면 되고 쉬고 싶으면 더 쉴 수 있는 비대면 서비스 업종의 성장 때문이에요. 아니 요새 초등학생들 장래희망 1위가 유튜버래잖아. 세 번째 이유로는 인구의 감소가 있죠. 당장 제가 다니던 고등학교도 한 학년에 480명이 정원이었는데 정원이 320명이 됐어요. 주변에 요새 애 갖고 싶다는 사람이 있나요? 네 번째 이유로는 대학교가 대면 수업을 시작을 했어요. 알바를 제일 많이 하는 나이대는 누가 뭐래도 20대 초반이죠. 비대면 하던 시절에는 학교도 안 가겠다, 놀 사람도 없겠다, 이럴 시간에 알바나 하자 하는 마인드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때 벌어둔 돈으로 대학생활을 즐기느라 바빠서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이런 상황을 보면 최저임금을 굳이 올려주지 않아도 필요한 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은 이미 임금을 올려서 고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시장경제의 올바른 작동이죠. 내가 일손이 더 필요해? 돈 더 내. 아, 난 있으면 좋겠지만 이만큼은 못 내. 누구는 시간당 6,000원에 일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누구는 죽어도 10,000원 이하면은 일하기 싫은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걸 왜 굳이 법으로 정하냐 이 말이야. 그래도 최저임금이라는 게 아예 사라져버리면 어떻게든 착취하려는 악덕 사장도 있기 마련이고 어느 정도는 법으로 잡아주는 게 맞아요. 근데 구분 적용은 무조건 필요하다. 아니 대체 구분 적용을 해서 생길 부작용이 어떻게 생긴다는 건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오히려 최저임금을 올려서 알바를 구하지 못해서 폐업하는 가게들이 늘어날 거고, 사장은 어떻게든 비싼 돈 주고 앉혀놨으니까 알바생들이 일을 조금이라도 대충하면 칼같이 자르기 시작할 거예요. 사장도 알바 구하기 어려워지지만 앞으로는 알바의 개인 능력이 지금보다 많이 중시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리 쉬운 편의점 알바라도 제가 사장이라면 매대에 먼지 한 톨 없게 계속 관리시킬 것 같아요. 돈을 많이 주니까 어떡해, 뭐라도 시켜야지. 최저임금의 상승으로 인해서 자영업자, 노동자 모두가 다 힘들어지지 않나. 물론 이건 제 생각이고 잘 될 수도 있죠. 오늘도 신나게 떠들었으니까 요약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최저임금이 올랐다. 둘째, 업종마다 구분 적용은 필요하다. 셋째, 사장도 알바 구하기 어렵다. 넷째, 그래도 악덕 사장은 법으로 제재해주자. 다섯 번째, 알바 자리 찾기도 어렵고 구해도 일이 쉽지 않을 것이다. 끝!